네, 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오랜만에 이사만루 켰거든요. 드래프트. 잠깐만, 이적시장부터 잠깐 볼게요. 어디 보자. 드래프트? 경기를 거의 안 해서 최종 드래프트 한번 해볼까요? 우와! 그럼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 괜찮은 거 아닌가? 골든글러브가 나왔어요. kbo 클래식이랑. 괜찮네요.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괜찮은데? 카드 이렇게 주면? 한 달에 한 번씩? 그쵸? 이명기 하나만 등록했는데 이렇게 뜨면 괜찮은 거 아닌가? 그쵸? 자, 클럽 모집글은 따로 영상 올렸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어? 두 명 다 주나? 두 명 다 주는 거였나? 그럴리가. 타자 김현수. 사무스가 뭐야? 팔아야지. 근데 나 박한이 선수도 있네요. 잠깐. 박한이 선수도 있고 나 막 이대호 선수도 있고. 그쵸? 자, 경기 모드에서 <clears throat> 라이브 모드 잠깐 해보죠. 공격만 한번 해볼게요. 수비까지 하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한번 해볼게요.
자, 클럽 레벨이 상승할 경우 소속된 클럽원 전체에게 특별한 보상이 지급됩니다. 네, 그렇답니다. 로딩 화면도 조금 달라졌죠? 아, 맞아. 여러분, 정말 중요한 얘기 하나 할게요. 뭐냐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병재입니다. 맑은 날씨 속에 경기가 진행됩니다.
맑은 날씨 윤성환.
해설의 호구현위원입니다.
자, 이용규. 타율이 안 좋구만.
오늘 매치는 양팀 에이스가 충돌하고 상당히 기대되는 매치업입니다.
볼.
재미있는 투수전이 예상됩니다.
좀 못하더라도 이해해주세요. 끊기냐?
쭉 날아가는 타구.
오, 안타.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2루까지 가자 그럼. 좋아요. 김선빈.
투수 1구 와인드업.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중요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연속 안타. 안치홍. 득점이 2위.
투수 1구 볼입니다. 볼.
볼입니다.
원볼. 2볼.
볼입니다.
투볼. 3 스트라이크.
오, 스트라이크. 투심이 굉장하군요.
2-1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스트라이크 2네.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안 돼!
아웃입니다. 아, 여기서 병살타가 나오는군요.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정말 중요한 순간에 병살타를 치네요.
아, 안치홍 너무한 거 아니야?
저 선수 고개를 들지 못하겠어요.
더블아웃 본다고 쳐다보지도 않고 홈도 못 갔고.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일단 1대0.
투아웃.
자, 이순철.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3강 이순철.
네, 이순철 선수 빠른 발과 넓은 외야 수비 범위를 자랑하는 최고의 중견수였죠.
볼. 어허.
유격수 캐치. 아웃입니다.
어허이. 자, 로딩이 좀 길 거예요. 왜냐면 이게 순서가 바뀔 때 공격만 하면 수비가 오래 걸리고 로딩이요. 그러더라고요. 기다려보자. 그래도 많이 빨라졌네. 어우.
점수를 내지 못하고 수비로 노아웃.
자, 이종범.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책임지는 센스는
포수입니다. 이종범.
유격수 잡았습니다.
달려! 아, 아쉽군요.
1사 스나이퍼 장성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나이퍼 장성호.
초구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볼입니다.
원볼. 2구 갑니다. 빠집니다.
빠집니다.
투볼. 3구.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3볼.
볼. 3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자, 하나는 그냥 보여주고요.
3볼 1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자, 볼넷으로 나갑니다.
입니다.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
자, 이명기.
타자 선구안이 정말 좋았어요. 유인구에도 속지 않았어요.
좀 빨랐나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좋아.
안타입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이형권. R contact은 124인데 L contact이 90이에요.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굉장히 차이가 나죠.
원볼. 볼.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투볼. 3구 좌측.
쳤습니다.
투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잡혔어요. 잘 쳤는데.
2-4. 주자 1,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뛰어난 커브 능력과 선구안을 가지고 있죠. 투수들이 가장 싫어하는 타자입니다.
이런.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아웃이군요.
잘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잘 잡네. 이런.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볼.
원볼.
원볼.
공을 뿌립니다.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너무 빨랐어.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1&2. 투수 와인드업. 삼진입니다. 삼진.
너무하네.
1-4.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안치홍 아까 더블아웃이었는데 병살타를 쳤죠?
걷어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도루하고 기아의 안치홍, 안치홍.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2루수 잡아서
안타 좀 치자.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최형우 타점 100타점.
홈런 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체인지업에 자꾸 당하죠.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볼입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자, 이순철 땅볼 아웃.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좋은 공입니다.
오우, 스트라이크 들어왔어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볼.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기아 없이는, 아이고, 슬라이더 대단하네요.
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야, 이순철 선수가 삼진을 당하는군요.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야, 야, 야. 이거 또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야, 야. 야, 야, 야. 이거 어떡해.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아, 이거 너무하네. 6대1. 이거 어떻게 이기라고?
네, 이종범 선수.
아, 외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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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야, 홈런.
홈런입니다.
이종범 홈런.
홈런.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아, 잘 쳤는데. 잘 쳤는데.
스트라이크.
아, 걸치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제2구 오른쪽 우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아, 또 잡혔네요. 아, 구자욱 선수. 대단해요.
투수 와인드업. 볼. 원볼. 파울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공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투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쓰리볼, 쓰리볼,
3-1.
3-1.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2루 강습. 2루수 잡았습니다.
아, 좋지 않군요. 진짜 질 것 같아요.
이닝 마무리하고 공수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뛰어난 커트 능력과 승부안을 가지고 있죠.
점점 줄어드는 느낌이지?
투수들이 가장
쳤습니다. 높게 떠갑니다.
오, 이용규
높게 가는 타구 멀리 담장 쪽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홈런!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볼!
볼.
아, 엄청난 파워네요. 쉽지 않은 공이었는데 이 공을 넘겨버리네요.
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안치용, 안치용.
1구 갑니다.
아, 안타 치고 도루하고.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아, 뭐야, 뭐야, 뭐야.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3.
아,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삼진. 원아웃. 주자 홈런 타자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최용.
홈런 왕 출신이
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이순철. 레전드 이순철.
1구 중견수 방향. 안타. 안타.
자, 안타. 만루가 됐어요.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자, 이종범.
초구
오, 들어왔어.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들어올 것인가?
훌륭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오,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주자 득점합니다.
아, 5대6.
투수를 교체합니다.
꼭 막아야 하는 상황인데 감독이 투수를 믿고 등판시킵니다.
스나이퍼 장성호. 우와. 안 돼.
3루수 펜스.
아, 다행히 더블아웃은 아닌데.
잘 잡았습니다. 2-4. 주자 2, 3루.
언더 투수라 타이밍 잡기가 어렵네요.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에서 살짝 빠졌습니다. 볼. 원볼. 2구 갑니다.
아, 이거 뭐야. 빨리 달려, 빨리.
2루수 펜스.
빨리. 아, 아웃이네요. 아, 겨우 따라잡았는데 일단 5대 6이에요. 한 점 차로 지고 있습니다. 안 돼. 아,
이번 이닝 점수를 내주고 공격 노아웃. 이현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어렵네, 어려워. 야, 이런 걸 못 치면 안 되지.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이밍 어렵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파울. 1 and 2. 투수 와인드업. 파울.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투수 잡아서 아웃.
아이고.
1-4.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뛰어난 커트 능력과 선구안을 가지고 있죠.
굉장히 컨디션이 안 좋죠, 이용규 선수.
투수들이 가장 싫어하는 타자.
쭉 날아가는 타구.
그런데 홈런을 치나요?
수비수 쫓아갑니다. 쫓아갑니다만 잡을 수 없는.